네, 반갑습니다. 글 쓰는 DJ 래피 나왔습니다. 주말 아침, 예, 주말 오후에는 이제 저 찾아오시면 안 됩니다. 주말 아침 아홉 시 오 분부터 열한 시까지 생방송은 그대로고요. 생방송은 그대로고, 어, 우리 러브 에프엠, 러브 에프엠 백삼 점 오 메가헤르츠 또는 SBS 고릴라 어플로 함께 하실 수 있고요. 생방송은 그대로입니다. 예, 아침 아홉 시 오 분부터 열한 시까지. 자, 들으면 어떻게 되느냐? 그렇습니다. 행복을 드립니다. 주말 아침 행복을 드리는 사람 이름은 두 글자. 그렇습니다. 래피입니다. 노래로 해피하게 만들어 드린다는 뜻입니다. 여러분, 주말 아침입니다. 토요일, 일요일 아침 아홉 시에 만나요.